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배워 바로 쓰는 중국어 오쓰 중에 오민경입니다. HSK 4급 듣기 제1부분 일치 불일치 판단하기 25번째 시간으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런 주제가 나와요. 교통카드로 당연히 지하철과 교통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겠지만 물건을 살 수 있다. 한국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런 상황들을 비교하시면서 학습해 보시고요. 좋은 어휘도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쇼츠 영상에서 문제를 듣지 못한 분들은 문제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北京公交卡的使用范围越来越大了，不仅可以坐地铁、坐公共汽车，还可以在许多超市刷卡购物，非常方便。
北京公交卡可以买东西。
단어와 지문 설명을 통해서 일치, 불일치, 이제는 정답률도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단어는 여러분들의 성조와 발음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입을 열어서 직접 읽어낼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실게요. 많다, 크다, 따. 교통카드, 公交卡. 사용하다, 使用. 범위, 范围. 지하철, 地铁. 버스, 公交车. 버스, 公共汽车. 점점, 越来越. 매우 많다, 许多. 슈퍼마켓, 超市. 카드로 결제하다, 刷卡. 물건을 사다, 购物. 편리하다, 편리하게 하다, 方便. 자, 문제 풀어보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들은 보기를 통해서 단서를 잡아주셔야 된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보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요. 듣기를 단순히 듣기로 끝내주시는데요. 듣기로 독해 연습을 할 수 있어요. 또 독해 지문도 듣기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듣기의 자료를 활용해서 해석의 연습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빨리 술어 잡으시면서 해석의 속도도 늘릴 수 있습니다. 北京公交卡可以买东西. 네, 중요한 키워드 잡아주셔야 돼요. 물건을 살 수 있대요. 뭐로요? 北京公交卡. 卡는요, 외래어예요. 카드. 그래서 앞으로 카드는 전부 다 卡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버스 카드는요, 公交卡.
북경의 버스 카드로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可以는요, 뭔가를 할 수 있다 혹은 해도 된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될 수 있고요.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북경의 교통카드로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문 이해하셨죠? 그러면 제시어 주의하셔야 돼요. 먼저 뭐가 언급이 될 수 있을까요? 公交卡, 교통카드가 언급이 될 수 있을 것이고요. 그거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다? 买东西, 정말 물건을 살 수 있는지 이런 중요한 키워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문 들어가 볼게요. 北京公交卡的使用范围越来越大了. 여러분, 이 지문은요, 쓰기 제1부분의 어순배열 문제의 형용사 술어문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키워드는 뭘까요? 점점점 커졌어요. 뭐가요? 使用范围, 사용 범위가 점점점 커졌습니다. 점점점 넓어졌습니다. 근데 무엇의 사용 범위가요? 보기에 단서가 있었죠? 北京公交卡的使用范围. 그래서 북경의 교통카드의 사용 범위가 점점점 많아졌어요. 넓어졌어요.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거 어순배열 문제에 꼭 나옵니다. 형용사 술어문은 한 문항에서 두 문항 정도는 꼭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문을 통해서 좋은 예문들과 어감을 훈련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북경의 교통카드의 사용 범위가 점점점 커졌습니다. 北京公交卡的使用范围越来越大了. 중국어의 문장 구조는요, 이렇게 추상적이고 포괄적인 내용이 먼저 나오고요. 그 뒤에 구체적인 내용이 언급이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들이 무엇이 언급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不仅可以坐地铁、坐公共汽车. 네, 그것을 가지고요. 不仅은요, 점층 관계를 나타내는 접속사였죠. A일 뿐만 아니라 게다가. 그러면 지하철도 탈 수 있고 坐公共汽车 버스도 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버스는요, 제가 단어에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公交车, 요즘에는 公交车를 많이 쓰고요. 예전에 썼던 표현은요, 公共汽车를 썼었어요. 근데 듣기에는 아직도 公交车도 나오고요. 公共汽车도 언급이 되기 때문에 두 개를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럼요, 교통카드로 지하철도 타기도 하고 버스도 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역할이 나오고 있죠. 네, 이런 걸 가지고 교통수단으로 탈 수 있고요. 还可以, 还는 不仅에 나오는 연결되는 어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A일 뿐만 아니라 게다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可以 할 수 있대요. 끌어읽기 잘하실게요. 在许多超市 그래서 많은 슈퍼에서 刷卡 카드로 결제하면서 무엇을 할 수 있대요? 물건도 살 수 있다. 여러분 우리 구매하다란 말 쓰잖아요. 그것처럼 물건을 사다 购物 굉장히 좋은 표현입니다. 많은 슈퍼에서 카드로 그 교통카드로 카드를 결제하면서 물건도 살 수 있습니다. 非常方便 굉장히 편해졌죠. 즉 카드 한 장으로 뭐도 할 수 있고 다양한 대중교통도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건도 살 수 있다란 말이죠. 그래서 두 번째 단서 还可以在许多超市刷卡购物. 지금부터 듣기 질문을 통해서 이런 어감을 익혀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디 어디에서 많은 슈퍼에서 카드로 결제를 하면서 물건을 사다 이런 자연스러운 중국어만의 어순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还可以在许多超市刷卡购物. 굉장히 많이 편리해졌어요. 非常方便까지 정리할게요. 여러분 오늘 외래어 나옵니다. 카드, 卡. 그래서 예를 들어 신용카드, 信用卡 이런 거 나옵니다. 은행카드, 银行卡 이렇게 나오고요. 자, 超市도요. 이 超가 들어가면 앞으로 모든 슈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 超가 들어가요. 그래서 슈퍼마켓 외래어로서 超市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종종 저희 아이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엄마 슈퍼맨을 중국어로 뭐라고 해? 아이언맨을 중국어로 뭐라고 해? 이런 거만 물어보거든요. 아이언맨은 솔직히 몰라가지고 찾아보긴 하지만 슈퍼맨은 당연히 뭐가 들어간다는 것을 우리 유추할 수 있을까요? 超가 들어가요. 아, 超级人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슈퍼라는 말이 들어가면 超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구나. 이런 것도 재미삼아 한번 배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전체 한번 볼게요. 많은 시장에서 카드로 결제하면서 물건도 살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还可以在许多超市刷卡购物，非常方便. 자, 그러면 일치불일치 당연히 다른 다양한 지하철도 타고 버스도 탈 수 있지만 이거 가지고도 뭐도 할 수 있다? 购物 바꿔서 나오는 표현이 있었죠. 그래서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일치로 판단하면 되겠다. 요렇게 바꿔서 나올 수 있는 표현이 아주 듣기 시험의 전형적인 문제 유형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치함을 판단할 수 있었네요.
자, 그럼 오늘 배웠던 내용들 하나하나 생각하시면서 단어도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 나 이거 중국어로 얘기할래 통문장으로도 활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죠. 자, 들어가도록 할게요. 北京公交卡可以买东西。北京公交卡的使用范围越来越大了，不仅可以坐地铁、坐公共汽车，还可以在许多超市刷卡购物，非常方便。 처음 4급을 접해서 아직 듣기가 어려우신 분들은요, 0.75배속, 조금 익숙해지면 1배속, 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1.2배속으로 다양하게 들어보시면서 어휘와 좋은 문장들을 꼭 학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北京公交卡可以买东西。
北京公交卡的使用范围越来越大了，不仅可以坐地铁、坐公共汽车，还可以在许多超市刷卡购物，非常方便。
北京公交卡可以买东西。
北京公交卡的使用范围越来越大了，不仅可以坐地铁、坐公共汽车，还可以在许多超市刷卡购物，非常方便。
北京公交卡可以买东西。
北京公交卡的使用范围越来越大了，不仅可以坐地铁、坐公共汽车，还可以在许多超市刷卡购物，非常方便。
여러분들 구독은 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 거의 12시가 넘었어요. 오늘이죠. 오늘은 제가 조금 있다가 HSK 시험을 보러 갑니다. 매달 시험을 보고 있는데 시험을 보러 가는 이유는 딱 한 가지, 문제를 암기하러 가요. 그래서 암기해서 모든 저의 자료는 기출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이런 예문들도 전부 다 기출로 이루어졌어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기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듣기에도 많이 활용되고 다른 영역에 다 쓰는 예문들이라는 거죠. 그것들을 지금 선별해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듣기 자료를 잘 활용해서 좋은 문장들을 외워놓으시면요, 향후 독해에도 그다음에 쓰기에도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지금 쓰기 이제 시험 보고 와서 쓰기 영역도 업데이트 해드리려고 지금 자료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수중에서 기초부터 HSK 자격증까지 완벽 대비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듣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大家辛苦了，再见。晚安, 편안한 저녁 되세요.